제가 류마티스에 걸리다 보니까 되게 불안했었고요. 화도 많이 났었고 견딜 수 없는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딱 앉아서 도리도리를 하고 나면 그 생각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이 통증이 좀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 제가 류마티스 극복기에 대해서 처음에는 발끝 부딪히기, 그 다음에는 접시 돌리기, 오늘은 도리도리를 할 거예요. 만약에 첫 번째, 두 번째 편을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보시고 오시면 더 좋습니다. 제가 류마티스에 걸리다 보니까 되게 불안했었고요. 되게 초조했었어요. 그리고 화도 많이 났었고, 그리고 견딜 수 없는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했습니다. 왜냐면 아프면 그래요. 그럴 때 조용히 앉아서 머리를 둘레둘레 도리도리 하면서 하다 보면 어느새 막 신경질 나고 막 두렵고 막 화나고 막 짜증나고 이랬던 감정들이 갑자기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도리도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셔서요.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좌우로 도리도리, 처음에는 눈을 감고 천천히, 빨리 하지 마시고요. 눈을 지그시 감고 오른쪽과 왼쪽이 균형이 맞게 천천히 도리도리 합니다. 할 때 호흡은 자연스럽게 일부러 하지 마시고요. 점점 기분이 가라앉으면서 화가 났던 그런 생각들, 짜증이 났던 모든 감정의 기복들이 서서히 가라앉는 느낌이 듭니다. 언제 화가 났는지, 언제 내가 초조했는지, 내가 언제 기분이 나빴는지 모를 정도로 점점 기분이 좋아집니다. 머리를 도리도리 하고 돌리면 처음에 답답했던 가슴이 차분히 내려앉는 느낌이고요. 화가 막 났던 그런 기분도 점점 사라지는 느낌. 머리에 꽉 차서 어지러웠던 그런 생각들이 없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뻐근했던 어깨도 점점 부드럽게 풀리고요. 가슴까지 시원한 느낌입니다.
네, 기분이 차분해지면서 아까와 같이 막 왔다 갔다 한 그런 감정들이 사라지고요. 생각도 차분해지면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딱 일 분 한 건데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통증이 너무 심할 때 손가락, 발가락에 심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심하면은 여기에 집중을 하게 되면 더 아프고 더 막 통증이 심해요. 그런데 그때 딱 앉아서 도리도리를 하고 나면 그 생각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이 통증이 좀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걸 많이 받습니다.